자, 85페이지 중단원 학습점검 OX 문제 먼저 가겠습니다. 자, 1번 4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3x제곱은 2차 방정식이다. 그래서 얘를 좌변으로 이항해서 빼면 4x제곱 3x제곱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은 제로에서 어때요? 2차 방정식이죠? 맞고요. 자, 2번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3은 0의 해가 x는 얘는 뭐예요? 마이너스 1이고 또는 x는 3이 됩니다. 그래서 거기 주어진 답 x. 자, 3번 x제곱 플러스 18x 플러스 81은 0의 해는 중근이다. 맞죠? X 플러스 9의 제곱은 제로니까 x값 얼마 나옵니까? 마이너스 9가 되죠? 그래서 얘는 5가 되고요. 자, 4번 2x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은 제로. 이거의 해는 얼마입니까? A는 2가 되고 B는 마이너스 5가 되고 C는 마이너스 1이 돼서 근의 공식 이용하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겠죠. 요거 계산하면 얼마 나옵니까? 2는 4, 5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5, 25에 플러스 8이 되니까 얼마예요? 33이 되죠. 다 틀렸네요. X 되겠습니다. 자, 기초 문제는 쉬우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기본 문제부터 풀겠습니다. 그렇지 말고 다 풀까요? 그냥? 자, 1번. 자, 기초 문제. 자, 기초문제 1번 보시면요. 4장의 카드 중 2차 방정식이 적힌 카드를 찾으래요. 그래서 뭐하고 뭐야? 핑크하고 살구색이네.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은 5x제곱. 얘는 2차 방정식이죠. 그 다음 3x 플러스 2x제곱은 3x 플러스 2도 2차 방정식이죠. 자, 파랑하고 연두는 뭐예요? 파랑은 x제곱 해야겠네. 그치? 얘는 2차 방정식이 아니에요. 왜? 얘 전개하면 얼마입니까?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는 x제곱이죠. x제곱, x제곱 없어지니까 x 마이너스 2는 제로 아닙니까? 얘는 1차 방정식이죠. 그 다음 파란 연두색은 뭐예요? 2 마이너스 1에다가 x 플러스 3이에요. 얘는 등식이 아예 아닙니다. 방정식이. 자, 2번 가겠습니다. x는 2를 해로 갖는 것은 몇 번입니까? 니은하고 디귿. 얘는 여러분이 직접 인수분해를 한번 해 보세요 라고 하면 안 하겠죠?
자, 2번 그러면 x는 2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기역에 2를 대입하면 2제곱 플러스 3 곱하기 2 마이너스 2는 2는 4, 3, 2, 6, 마이너스 2는 0이 아니네요. 해 아닙니다. 니은에 2제곱 플러스 2 곱하기 2의 마이너스 8입니다. 2는 4, 2는 4 빼기 8은 제로 맞지요? 그러니까 니은이 답이죠. 디귿은 2 곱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 5 곱하기 2의 플러스 2는 2는 4, 2, 8, 5, 2, 10 플러스 2는 제로 맞지요? 니은 답 맞죠? 자, 리을 가겠습니다. 3배의 2제곱 마이너스 5 곱하기 2 플러스 2지요. 4, 3, 12 마이너스 10 플러스 2니까 0이 아닙니다. 등식을 만족하지 않으니까 만족하는 거 니은과 디귿이 되겠죠? 자, 3번 가겠습니다. 자, 다음을 만족하는 두 자연수를 찾으래요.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곱이, 연속하는 두 자연수의 곱이 156일 때 두 자연수는 작은 수를 x, 작은 수 x, 큰 수는 연속했으니까 x 플러스 1이 되겠죠? 그래서 x 곱하기 x 플러스 1이 156이 되니까 x제곱 플러스 x는 156, 우측에 있는 거 좌변으로 이항합니다. 마이너스 156은 제로가 돼요. 인수분해 12 곱하기 13이죠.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x 마이너스 12에 x 플러스 13은 제로가 되니까 x값은 12 또는 마이너스 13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될까 안 될까? 자연수니까 안 되겠지? 그래서 x값이 12. 그래서 연속된 두 수는 뭐하고 뭐예요? x하고 x 플러스 1이니까 12하고 13이 되겠습니다. 자, 4번 가겠습니다. 자, 4번은 2차 방정식 얘가 중근을 가질 때예요. 4번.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k는 0이 중근으로 x는 a를 가진대요. 그래서 중근을 갖는 x는 a를 갖는 2차 방정식 모양, 요 모양이죠. 얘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a제곱은 제로. 얘하고 얘하고 식이 어떻게 해야 돼요? 같아야 돼. 8하고 2a가 같아야 되고요. 8하고 2a가 같아야 되고 k하고 a제곱이 같아야 돼. k하고 a제곱이 같아야 돼. 그럼 a값은 바로 나오네요. 4가 나오죠? 그럼 k는 얼마예요? 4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4의 제곱이니까 16. 그래서 결국 A는 4, K는 16이 되겠죠. 자, 5번 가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a 더하기 3의 x 플러스 3a는 제로예요. 두 해 비가 1대1에 해가 1대2가 된대요. 인수분해되는 모양 보이지 않아요? 3 곱하기 a의 빼기 빼기. 얘는 인수분해하면은 x 마이너스 3의 x 마이너스 a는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해는 뭐하고 뭐가 되겠어요? 3하고 a가 됩니다. 자, 그러면 해가 1대 2라고 했으니까 단순한 친구들은 아, a는 6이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얘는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해 줘야 돼요. a가 3보다 클 때에는 맞아요. 1대 2는 3대 a 해가지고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해서 a가 6이 나와요. 근데 두 번째 a가 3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요. 1대 2는 a 대 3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항의 곱은 2a는 3이 돼서 a 값 얼마입니까? 2분의 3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만족하는 a 값은 뭐하고 뭐예요? 2분의 3과 6이 되겠습니다. 자, 6번 가겠습니다. 자, 6번은 3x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p는 제로의 해가 x는 6분의 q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3일 때 p와 q의 값을 구하래요. 자, 그러면 얘 그냥 근의 공식에 넣으면 돼요. a는 3, b가 3, c가 얼마란 얘기입니까? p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근의 공식 넣으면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겠지요. 얘 계산하면 6분의 마이너스 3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3은 9 마이너스 4, 3, 12 p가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q 자리에 마이너스 3이 있고요. 33은 9 마이너스 12p랑 같아야 돼요. 그래서 q값 얼마? 마이너스 3이 되고요. 그 다음에 9 마이너스 12p가 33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12p는 얘 9 빠지면 얼마입니까? 9 빠지면 마이너스 24가 되지요. 그래서 p의 아니, 플러스 24가 되지요. 그래서 p의 값은 얼마 돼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p는 마이너스 2에 q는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자, 7번 가겠습니다. 자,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k는 마이너스 1에 1차항의 계수하고 상수항을 바꿨대요. 자, 그럼 우선 식을 정리해. 이꼴 0으로 바꿀게요. 자, 얘 2항 플러스 1은 제로가 되겠죠. 자, 얘가 뭐예요? 1차항의 계수. 얘가 뭐예요? 상수항이죠. 얘를 바꾸어 풀었더니 x제곱 k 플러스 1x 플러스 k 이렇게 바꾸어 풀었더니 해가 어떻게 나왔대? X는 3이 나왔대요. 이때 처음 2차 방정식의 해를 구하는 게 문제죠. 자, 우선 K값 먼저 구할게요. 자, x3을 대입합니다. 3, 3은 9, k 플러스 1에 3 플러스 k는 제로가 되고요. 9 플러스 3k 플러스 3 플러스 k는 제로가 되고요. 4k 플러스 12는 제로가 되고요. 결국 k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이 나오지요. 그래서 k값을 구하란 게 아니에요. 원래대로 제대로 풀었을 때. 자, 그러면 원식에다가 k는 마이너스 3을 대입해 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3x, 여기 마이너스 3 들어가니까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는 제로지요. 결국 뭐예요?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또 써야겠네요. a는 1, b는 마이너스 3, c는 마이너스 2가 되겠어요. 그래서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됩니다. 그래서 계산하면 2분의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예, 9에다가 8이니까 얼마입니까? 17이 되겠죠? 자, 8번 가겠습니다. 자, 나이가 3살 차이 나는 형제가 있대요. 형의 나이는, 자, 그러면 우리 형의 나이를 x라고 놓을게요. 미지수니까. 그러면 동생의 나이는 3살 차이 나니까 동생의 나이는 뭐가 되겠습니까? 그렇죠. x 빼기 3이 되겠죠. 근데 형의 나이에 5배래. 그러면 5, x가 되겠지. 동생의 나이에 x-3 나이의 제곱보다 9만큼이 크대요. 이렇게 됐습니까? 식 세울 수 있어요? 형의 나이의 5배, 그 다음 동생의 나이의 제곱보다 9만큼 크다. 그러면 형의 나이를 구하래. 그러면 5x, 2차 방정식 풀면 되죠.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플러스 9가 되고 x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11x, 얘 이항하는 거야. 마이너스 5x 플러스 18은 제로가 되고 인수분해 되지. 2, 9, 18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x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9는 얼마가 돼요? 제로가 되니까 x값은 2 또는 9가 되겠죠. 근데 x는 x-3이니까 뭐야? 3보다 어때야 되겠어요? 커야 되겠죠. 결국 형의 나이는 몇 살? 9살. 9세네, 9세.
초등학생인가요? 자, 9번 도전 문제. 세 개의 반원으로 이루어진 도형이 있대요. 세 개의 반원 봐. 첫 번째 반원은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야? AB의 길이가 20cm인, 그래, 이런 반원에 또 그 위에 뭐가 있냐? 또 반원이 있는데, 이렇게 너무 작게 그렸나? C. 그 다음 여기가 바로 그 다음 반원이겠지요. 자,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21 파이 제곱 센티미터일 때 누구를 구해라? BC의 길이를 구해랍니다. 자, 그러면 이 BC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요. 이게 왠지 원의 넓이가 들어가야 되니까 BC를 X로 놓는 것보다 BC의 길이의 얘 지름이잖아요. 반지름을 X로 놓는 게 좋겠어요. 그래서 BC의 길이는 XX니까 뭐가 되게? 2x를 구한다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지름 BC의 반지름을 X라 하자. 반지름을 X 센티미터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결국 여기서 중요한 거 있어요. 단. 이 단이란 얘기 왜 나왔는지 이따 끝에 가서 답을 구할 때 얘가 왜 필요하게 됐는지 알게 될 거예요. 단 AC의 길이는 BC의 길이보다 길다 합니다. 자, 우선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큰 반원의 반지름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큰 반원의 반지름, 얘 20이잖아요. 얼마? 10이죠? 그래서 파이 10의 제곱의 반원이니까 2로 나눠. 됐어요? 거기에서 빼기 누굴 빼야 돼요? 얘를 빼야 돼. 자, 그러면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지? AC의 길이 잠깐 일리 가서 AC의 길이는 20 마이너스 BC의 길이가 얼마였어요? 2x였어요. 그렇죠? AC를 지름으로 하니까 AC의 반지름은 뭐가 되겠습니까? 10 마이너스 x 되겠지요. 그래서 2분의 파이에 10 마이너스 x 제곱 빼기, 자, 이 마지막 이 작은 반원의 넓이는 2분의 파이의 x 제곱이 되겠죠. 자, 원의 넓이, 원의 반원의 넓이 구하는 거 모르는 친구들 반으로 나눈다. 원의 넓이를. 자, 그러면 이게 얼마가 된다? 21 파이가 된대요. 그래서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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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없어졌죠? 양변에 2를 곱할게요. 10의 제곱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2 곱하면 42가 되고요.
100 마이너스 100 플러스 20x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은 42가 되고요. 없어지고 2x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20x 마이너스 42는 제로가 되고 마이너스 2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1은 제로가 되죠. 어머, 깔끔하게 인수분해되는 식이 나오네요. 3, 7에 21, x값 얼마? x-3, x-7은 제로가 되니까 x값은 3 또는 7이 나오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죠. AC의 길이가 BC의 길이보다 어때야 된대요? 길어야 된대요. 아까 AC의 길이가 요거였어요. 20 빼기 2x가 BC의 길이가 2x잖아요. 그러면 20은 넘어 4x. x는 5보다 어때야 돼요? 작아야 되죠. 그래서 얘를 만족하는 x값은 3입니다. 근데 우리 구해야 되는 게 뭐예요? BC의 길이잖아요. 그래서 BC의 길이는 얼마? 6cm가 되겠습니다. 알겠어요? 단위 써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마지막 10번 가겠습니다. 자, 10번. 자, 길이가 18cm인 끈을 잘라. 조각조각 내서 크기가 다른 두 개의 정삼각형을 만든대요. 근데 그 넓이의 비가 요렇게 3대 2야. 이 넓이의 비가 3대 2가 되도록 하는 작은 정삼각형 한 변, 경의 한 변의 길이를 그러면 뭐로 놔야 되겠어요? X로 놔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작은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X로 놓으면 삼각형이니까 변의 길이 몇 개 필요해요? X, X, X. 됐습니까? 얘가 X겠네. 맞아요. 그러면 이 큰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얼마일까? 이 끈으로 만들었다 했으니까 요게 바로 큰 정삼각형을 만든 끈일 거예요. 18-3x죠. 이걸 뭐로 나눠야 돼? 3으로 나눠야지. 얘 3으로 나누면 얼마? 6-x가 되겠네요. 그쵸? 그러면 큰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는 얼마? 6-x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왜 해야 되냐면 작은 정삼각형, 큰 정삼각형의 길이의 비가요. 길이의 비는 넓이의 비를 구할 때 어떻게 하죠? 제곱을 하죠. 그래서 6-x제곱 대 x제곱은 3대 2가 되는 거예요. 넓이의 비는 길이에 비해 제곱이다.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3x제곱은 2배 6-x제곱이고요. 3x제곱이 얘 완전 제곱식 풉시다. 6, 6에 36 마이너스 12x 플러스 x제곱이고요. 3x제곱은 2, 3은 6, 72 마이너스 24x 플러스 2x제곱 넘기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24x 마이너스 72는 제로가 되겠죠. 왠지 지지한 문제네. 인수분해 안 돼요. A가 1이 되고 B가 24가 되고 C가 마이너스 72가 되는 근의 공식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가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2분의 마이너스 24의 루트 864가 되고요. 얘 인수분해하고 약분하면 자, 864를 4로 내라. 4, 4, 2, 8, 4, 1은 4, 4, 6에 24, 3으로 되나? 3, 7에 21, 3, 2, 6, 또 4로 되나? 4, 1은 4, 4, 2, 4, 8에 32, 3으로 되나? 3, 3, 6, 18. 오, 그래서 12 루트 6이 되겠네요. 그래서 마이너스 24, 여기 뿔마. 뿔마에 12 루트 6이 되고 분모에 2가 있으니까 2로 나눠야 돼. 마이너스 12 뿔마 6 루트 6인데요. 당연히 음수 안 되겠죠. x 0보다 크게 되겠죠. 결론 x 얼마? 마이너스 12 플러스 6 루트 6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단원평가 끝.